말레이시아 디너 뷔페에 대해 알아볼게요. 여기는 쿠알라룸푸르 핫스팟 부킷빈탕에 있는 디너 뷔페인데요. 구글 후기 평점은 낮은데 항상 사람이 굉장히 많고 예약하기도 힘든 곳이에요. 저는 여기 너무 맛있어서 가끔 가는데 정말 마음에 쏙 들어요. 매일 가고 싶지만 자리가 없어서 못 가거든요. 그 정도로 저는 맛있더라고요. 규모가 굉장히 크고 다양한 음식들이 많아요. 제가 영상으로 다 찍을 수도 없을 정도로 종류가 많으며 종류만 많은 게 아니라 음식이 하나하나 다 간이 잘 되어 있어요. 일본 레스토랑이라 한국인 입맛에 완전 딱 맞아요. 해산물 차게 해주면 맛없고 그런데 여기는 해산물을 자기가 덜어서 그릇에 주면 거기서 요리를 직접 해주는 즉석 요리가 굉장히 많아요. 재료가 신선하지 못하다는 분도 계시긴 한데 그러기엔 손님이 많아서 음식이 금방금방 새로 채워져요. 생굴은 아시아에서 노로바이러스 걸릴 수 있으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생굴만 피한다면 다른 거는 정말 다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어요. 특히 즉석 요리로 해주는 요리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즉석 요리들이 하나하나 다 맛있으니까 꼭 즉석 요리 시켜 드셔보세요. 이것들이 다 즉석 요리 메뉴인데요. 이 그림처럼 직접 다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신청하면 만들어줘요. 일반 음식도 굉장히 많은데 즉석 요리 코너가 진짜 즉석 요리만 백 개가 넘어요. 그냥 대충 시켜본 파스타 즉석 요리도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모닝글로리 볶음이나 생선 조림, 구이 다 다양하게 굉장히 맛있으니까 꼭 시켜보세요. 디저트도 굉장히 잘 나오는데요. 코코넛뿐만 아니라 옐로우 수박이 굉장히 맛있고 망고, 달달한 망고도 주고 쿠키 코너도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디저트만도 백 개가 진짜 넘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것만 골라서 먹으면 충분히 즐길 수 있으니까 진짜 강력 추천해요. 이 가격에 이만큼 나오는 것도 쉽지 않고 이렇게 맛있기도 힘든데 다 맛있고 정말 어느 하나 맛없는 게 없어요. 칠리 크랩 진짜 너무 맛있어서 저는 완전 집중 공략했어요.
몇 번을 갖다 먹었는지 모를 정도로 커리새우도 굉장히 맛있고 chili crab은 진짜 초강추예요. 가격은 런치, 디너 별 차이 안 나는데 디너는 백오십오 링깃에 세금이 붙어요. 실제로 가서 보면 그래도 이 가격에 엄청 싸다고 느껴질 정도로 음식이 정말 잘 나오니까 한 번쯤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